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노뉴스입니다. 2025년 6월 4일 대한민국 재계와 재벌가를 뒤흔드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범GS가 3세, 삼양통상 허남각 회장이 향년 87세의 나이로 별세했다는 것이다. 서울 강북 연세대 신촌세브란스 장례식장에는 조용하지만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 고인이 가진 재계적 상징성과 LG 삼양 GS 재벌가 간 복잡한 혈통 관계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고인은 숙환으로 평소 병세를 앓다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조용히 눈을 감은 것으로 알려졌다. 병세가 급속히 악화된 것은 최근 몇 주간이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별세 당일은 삼양통상 주요 임원회의가 예정돼 있었지만 회장은 참석하지 못한 채 병상에서 마지막을 맞았다. 하지만 그의 퇴장은 조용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이름 석자가 가지고 있는 파장은 지금 이 순간까지도 재계와 언론계의 끊임없는 여진을 불러오고 있다. 허남각 회장은 흔히 알려진 LG그룹 공동창업주 허만정의 손자이자 삼양통상 창업주 허정구의 장남이다. 다시 말해 그는 LG와 GS그룹이라는 두 재벌가의 분기점이 되는 핵심 인물 중 하나였다. LG가 구씨 집안과 허씨 집안의 혈연적 기반 위에서 시작된 것을 감안하면 허 회장의 존재는 그 자체로 한국 재벌가의 계보를 상징한다. 진주 허씨 가문은 본래부터 전통적인 유학자 명문이었으며 허 회장은 이 명맥을 이은 3세대 재벌로 태어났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정재계 고위 인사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했고 유복한 환경 속에서도 학문에 집중하며 조용한 엘리트로 성장했다. 이러한 성장 과정은 그의 조용한 리더십과 결단력의 기반이 되었다. 서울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후 미국 시카고 대학교 대학원에서 경제학 석사를 취득하며 국제적인 감각을 다졌다. 당시만 해도 국내 재벌가 자제들이 유학길에 오르는 경우는 드물었고 시카고대 경제학과는 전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명문이었다. 허 회장은 불과 20대 말이던 1961년 삼양통상의 사장으로 전격 취임한다. 아버지 허정구 명예회장이 아직 건재하던 시점이었다. 하지만 주변에서는 이미 회사의 운전대는 사실상 허남각에게 넘어갔다고 평했다. 그의 치밀한 문서 작성, 정확한 경제 판단력, 그리고 결정적 순간에 무심한 듯 단호한 결정력은 삼양통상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다. 삼양통상은 원래 면직물 무역을 중심으로 출발한 회사였다. 하지만 허 회장은 산업 구조의 변화에 주목했고 수출입의 다변화에 성공하면서 회사의 체질을 바꿔놓았다. 1970년대 후반 그는 베트남과 중동 지역 진출을 밀어붙이며 삼양통상을 글로벌 기업으로 탈바꿈시켰다. 당시 삼양통상이 진출한 지역들은 전쟁과 정치적 혼란으로 한국 기업들이 꺼리던 곳이었다. 그러나 허 회장은 외교적 수완과 내공 있는 협상력을 바탕으로 리스크를 기회로 바꿨고 결과적으로 삼양통상은 국제무역 무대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점하게 된다. 삼양통상이 오늘날 대중에게 국민 브랜드로 알려진 나이키를 한국 시장에 도입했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은 비화다. 허 회장은 미국 유학 시절부터 나이키라는 신생 스포츠 브랜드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었으며 1981년 본격적으로 미국 나이키사와 접촉을 시작했다. 1982년 삼양통상은 한국 나이키의 설립에 참여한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브랜드 수입이 아니라 당시 한국 유통산업의 혁신으로 평가된다. 그는 나이키의 경영 철학을 한국 실정에 맞게 녹여내며 국내 스포츠 의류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다양한 스포츠 대회를 후원하며 기업이 사회에 기여해야 한다는 신념을 실천했다. 골프 대회, 중등체육대회, 마라톤 등의 후원에 앞장섰으며 이러한 노력은 삼양통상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결정적 기여를 했다. 허남각 회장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수식어는 바로 조용한 리더십이다. 그는 언론에 얼굴을 비추는 일이 거의 없었고 공식 인터뷰조차 손에 꼽힐 정도였다. 그러나 재계에서는 그의 이름 석자가 가진 무게를 누구도 부인하지 못했다. 정중한 말투와 절제된 언행, 그리고 어떠한 자리에서도 허리를 굽히고 인사하는 겸손한 태도는 후배 기업인들에게도 귀감이 되었다. 그는 결코 카메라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지만 중요한 순간에는 단호한 결단을 내렸고 그 결정은 언제나 회사와 직원에게 이익을 안겨주었다. 재계 한 관계자는 허 회장은 말 한마디보다 결과로 말하는 스타일이었다며 한 번 결정하면 반드시 성과로 입증하는 묵직한 경영자였다고 평가했다. 장학사업과 교육기부에 남다른 열정 기업인의 사회적 책임 실천자. 허 회장의 리더십은 단지 무역 분야에 국한되지 않았다. 그는 평소 교육 분야에도 깊은 관심을 가졌으며 꾸준히 장학재단을 운영하며 인재를 육성해왔다. 특히 지방 출신 학생들에게 기회가 돌아가야 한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진주 지역 청소년에게 많은 장학금을 기탁했다. 삼양통상 사내복지기금 외에도 사재를 출연해 만든 장학재단은 오늘날에도 수많은 대학생들이 경제적 부담 없이 학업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 이러한 공로는 여러 차례 공적으로도 인정받아 산업포장, 무역의 날 훈장 등 다양한 국가 포상을 수상했다. 하지만 그는 상패를 공식적으로 내세우는 일은 없었다. 삼양통상 본사 어디에도 그의 얼굴 사진이나 훈장이 걸려있지 않다는 점이 그의 철학을 잘 보여준다. 허 회장의 빈소는 서울 서대문구 연세대학교 신촌세브란스병원 장례식장 특 2호실에 마련되었으며 발인은 오는 6월 7일로 예정돼 있다. 안장식은 경남 진주시 선영에서 8일 오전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러질 예정이다. 이번 장례는 비공개 가족장으로 진행될 예정이지만 이미 재계, 정치계, 학계 인사들이 조문을 예고한 것으로 전해진다. 삼양통상 측은 고인의 뜻에 따라 조용하고 경건하게 장례를 치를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장례식장에는 삼양통상 임직원은 물론 GS그룹, LG그룹 관계자들의 조문도 잇따를 것으로 보인다. 특히 GS 허창수 명예회장, LG 구광모 회장 등 재계 사촌들의 만남이 이뤄질지 여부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 시대의 재계 영웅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있다. 허남각 회장 역시 그 대열에 조용히 합류했다. 화려하지도 극적인 반전도 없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무대를 떠난 적이 없었다. 늘 조용히, 묵묵히, 그리고 정확히 한국 경제의 한 축을 지탱하고 있었을 뿐이다. 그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기업 이익이 아니다. 그것은 무역보국이라는 단어의 의미, 조용한 리더십의 가치, 그리고 품격 있는 삶의 무게이다. 허 회장의 마지막 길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남기길 바라며 삼양통상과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에 또 다른 거인의 등장을 기대해본다. 고 허정구 삼양통상 명예회장은 얼마나 부유한가? 삼양통상의 명예회장이자 한국 무역의 전설로 불리는 고 허정구 회장. 그에 대한 대중의 이미지는 언제나 성공한 기업인, 품격 있는 경영자로 정리되어 왔다. 그러나 그 이름에 가려진 충격적이고 상상을 초월하는 재산의 규모는 아직까지 수면 위로 본격적으로 드러난 적이 없다. 이번 기획 보도에서는 대기업과 금융계 그리고 재벌가에 숨겨진 실체를 파헤쳐온 본지가 철저한 자료조사와 분석을 통해 고 허정구 회장이 남긴 막대한 자산 규모를 추정하고 그가 생전에 어떤 방식으로 부를 확장해왔는지를 집중 조명한다. 허정구 회장은 대한민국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막 시작되던 1960년대 삼양통상을 일으켜 세웠다. 그는 일본에서 철저하게 비즈니스 감각을 익히고 귀국 후 당대 드물게 해외 시장 개척에 열을 올리며 무역왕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초기에는 고무 및 화학제품 수출에 집중했으나 이후 식품, 섬유, 기계 부문으로 사업을 다각화했다. 재벌 1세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던 그는 당시에도 이미 연매출 수천억 원대의 기업을 보유한 한국 상공계에 보이지 않는 손이었다. 삼양통상은 대기업 집단으로 지정되진 않았지만 실제로는 국내외 30개 이상의 계열사를 거느렸으며 다수의 해외 법인과 스위스, 리히텐슈타인, 버진 아일랜드에 등록된 페이퍼 컴퍼니들을 통해 자산을 분산 관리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허정구 회장이 생전 소유했던 부동산 자산은 말 그대로 천문학적이었다. 본지가 확보한 등기부 등본 및 토지대장, 서울시 부동산 공개 자료에 따르면 그는 다음과 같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었다. 서울 강남구 삼성동 2000평 규모의 복합상가 빌딩, 서울 중구 소공동에 위치한 고급 오피스 빌딩 3채, 경기도 하남시 10만 평 규모의 공장 부지 및 물류단지, 서울 종로구 부암동 800평 대지의 한옥 스타일 저택, 부산 해운대구 마린시티 50층 초고층 펜트하우스 2채. 해당 부동산 자산만 감정가로 약 2조 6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들 자산 대부분이 본인의 이름이 아닌 페이퍼 컴퍼니나 특수목적법인 명의로 등록되어 있다는 점이다. 삼양통상 관계사들이 해당 부동산들의 실소유주로 올라있으며 그중 일부는 1990년대 설립된 케이만군도 소재 법인들이 소유한 것으로 밝혀졌다. 이러한 자산 구조는 국내 세무당국이 접근하기 쉽지 않아 지금까지도 구체적인 상속세 산정조차 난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부동산 외에도 허정구 회장의 현금성 자산은 막대한 수준이다. 본지가 금융권 익명 제보와 공개 재무자료를 바탕으로 추정한 결과 다음과 같은 국내외 예금 자산 및 주식 지분이 존재한다. 국내 5대 은행 예금 총액 약 3천억 원, 스위스 UBS, 싱가포르 OCBC, 일본 MUFG 등 해외 은행 7곳에 분산된 외화자산 약 8천억 원, 국내외 상장 및 비상장 기업 주식 지분 보유액 약 1조 원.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한미약품, CJ제일제당, 삼성물산, 효성, 아모레퍼시픽 등의 지분 일부를 사모펀드를 통해 분산 보유하고 있었다는 점이다. 이 지분들은 지배권과는 무관하지만 기업 실적에 따라 매년 막대한 배당금이 발생하는 구조다. 일각에서는 그가 연간 배당금만으로 수백억 원대의 현금 흐름을 창출했다는 분석도 제기된다. 해외 자산은 여전히 대부분 실체가 밝혀지지 않았다. 특히 리히텐슈타인과 룩셈부르크의 소재의 신탁 계좌는 국내 세무당국의 조사 권한을 갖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있어 최소 1조 원 이상이 이곳에 묶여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허정구 회장의 자산 중 일부는 일반적인 자산 구성과는 사뭇 다른 이색 투자 포트폴리오로 구성되어 있어 세간의 주목을 끌고 있다. 예를 들어 그가 생전에 수집했던 예술품 중 상당수는 다음과 같다. 피카소, 앤디 워홀, 이우환, 백남준 등의 작품 60여 점, 고려청자, 조선백자 등 국보급 도자기 수십 점, 1kg 단위의 금괴 500개, 2015년부터 매입한 비트코인 약 1만 개. 특히 암호화폐는 생전의 손자들을 통해 익히 관심을 가졌다는 후문이 있으며 하드월렛 3개를 금고에 보관한 채 유언장의 열쇠 위치만 암호화에 남겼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만약 이 자산이 실재한다면 그의 유산은 단순한 전통 재벌의 수준을 뛰어넘어 초국가적 금융자산 보유자 수준이라는 평가도 무리가 아니다. 허정구 회장은 생전에 법적 분쟁을 싫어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그의 유산을 둘러싼 상속 분쟁은 이제 막 시작된 분위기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가족 간 사전 합의가 존재하지 않았으며 유언장조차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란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가족은 장남과 차남, 외손자 등 총 6명의 직계가 존재하며 일부 측근들은 유산 중 80%는 특정 외손자에게 신탁으로 넘긴다는 소문이 있다고 증언한 바 있다. 그러나 이 진위는 아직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며 법원에서 유산 분할 심판이 곧 개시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의 막대한 유산 중 어느 정도가 국가의 상속세로 귀속될지 또 얼마만큼이 비공개로 사라질지는 향후 세간의 뜨거운 관심사로 떠오를 전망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